예화를 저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토인비는 언제나 위기를 당할 때마다 이런 예화를 썼다고 합니다. 북해도에서 청어를 잡아서 돌아가는 그 길은 어부들에게는 굉장히 험난하고 먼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어를 아주 싱싱하게 잡아가지고 보관 상태에서 돌아간다면 가치가 있고 비싼 가격에 받을 수 있고 경매를 통하여서 아주 비싸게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청어를 살은 상태에서 가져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다 죽은 상태로. 근데 한 어부만큼은 유일하게 살은 상태로 그 청어를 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아주 비싼 가격에 그리고 아주 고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이를 본 동료들이 아무리 물어봐도 잘 안 가르쳐주거든. 그래서 할 수 없어서 그에게 가장 많은 돈을 갖다 주고 제발 좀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이 어부가, 한 어부가 입을 열지요. 나는 그 청어를 잡아다가 메기와 함께 한 마리 메기 그 청어를 같이 넣어서 가지고 온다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메기는 청어를 잡아먹을 거 아닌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렇지, 잡아먹지. 그러나 한두 마리는 잡아먹혀도 나머지는 다 살아나는 걸세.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러면 살려고 발버둥 치는 이 청어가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 가지고 오면 다 죽어가는데 메기 한 마리 넣어놓으면 살려고 살려고 몸부림을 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육지에 가까워지고 산채로 청어를 가지고 와서 아주 비싸게 가격을 받더라. 오늘도 저는 어쩌면 아픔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는 이들이 얼마나 행복한 걸 모르는 이들 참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기도를 제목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큼 오히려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가 되고 싱싱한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 오늘도 그 기도 제목을 붙들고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청어처럼 싱싱한 살아있는 그러한 산 믿음이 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지켜보면 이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빌라도, 사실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구원하려고 살리려고 얼마나 많은 애를 쓰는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잖아요. 빌라도가 무리들이 막 충동해가지고 놓아달라고 막 그럴 때 빌라도가 대답하여야 돼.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가 어찌 내가 어떻게 이 병명, 이 범죄에 동의할 수 있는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다시 소리를 막 지르니까 빌라도가 무슨 악한 일을 했느냐 이 사람이 하면서 다시 또 반문하면서 끝까지 이 예수님을 지키려고 하는 그 대목이 나옵니다. 또 그러자 소리를 막 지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두 손을 씻고 포기하는 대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이 빌라도가 무리들의 이야기와 재판, 바라바를 놓아주느냐 예수를 놓아주느냐, 그 상태에서 당연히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놓아주는 것이 맞거든요. 그 당시 관례가 그랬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애쓰고 그렇게 예수님을 살리려고 했지만 결국은 빌라도는 마지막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수천 년 동안 범죄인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주 불명예스러운 인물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빌라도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러나 오늘 이 빌라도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이 빌라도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봐야 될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빌라도의 이야기가 그가 범죄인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쩌면은 오늘 이 빌라도의 속성들이 우리 속에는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건 아니야, 맞아 하면서 분명히 알고는 있지만 손을 씻으면서 어쩔 수 없이 그 뒤를 묵묵히 따라서 빌라도의 뒤를 따르는 이들이 없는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되는데 빌라도의 뒤를 따르는 이들이 없는가? 오늘은 방법은 다르게 생각이 되어지지만 그러나 언젠가 후일에 혹시라도 행여라도 주님 나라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름이 불리워지면서 병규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혹시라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오늘 경고의 메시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각기 이름을 부르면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빌라도도 얼마나 애썼습니까? 빌라도가 잘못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당연히 백성들의 동의를 얻어서 지금 사형 재판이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의 고난을 받았다. 도대체 그러면 빌라도의 잘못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한마디로 불의한 판단이 그에게 가져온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의한 판단도 바른 판단이 중요하지요. 불의한 판단으로 내 시선을 끝까지 바라보면 빌라도와 다를 바가 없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들 가운데에서 판단을 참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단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판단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비판하지 마라. 그 비판하는 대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직 판단의 근거는, 오직 비판의 근거는 주님밖에 없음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일찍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될 그런 대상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끔찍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의 실체예요. 바라볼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자들이 오늘 여기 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겼습니까? 그를 찾을 때까지 잃은 양을 찾는다라고 성경에 기록된 것은 단순하게 찾는 것이 아닙니다. 찾을 때까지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었거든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를 헤아림을 받지 않고 또 그 누구도 우리가 헤아림을 할 수 없다는 것이 빌라도를 통해서 봅니다. 이양의 판단하거든 좋은 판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도의 판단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음은 그래도 실상은 내 손이 따로 움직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죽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판단입니다. 비판입니다. 참 무서운 것입니다. 빌라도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의 무죄를 알면서도 또 애썼습니다. 혹이 많은 사람들이 빌라도에 대해서 굉장히 동정심을 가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요. 빌라도가 참 억울해요. 따지고 보면 빌라도는 그냥 법대로 진행을 한 거예요. 그저 이야기를 들어요. 순간적으로 이 판단의 미스인 것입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석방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고 있었는가? 우리가 어제 본문을 말씀을 나눈 10절에 보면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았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시기를 대제사장들이 지금 막 시기하고 인기 청년이 막 뜨니까 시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걸로 인하여서 예수를 넘겨준 줄로 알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분명히 제목이 아니잖아요. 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도 그렇게 하지만 요한복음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요한복음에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확실한 것은 마태복음 27장 19절에 그의 아내입니다. 그의 아내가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짓도 하지 마소서 하고 쪽지를 받습니다. 이 아내에게 구구절절한 쪽지를 탁 받아가지고 제발 저 사람은 옳은 사람이다. 당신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바른 재판을 하소서, 바른 판단을 하소서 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을 빌라도는 묵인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을 알면서도 무죄로 선언하지 아니하고 유죄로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민란이 그렇게도 두려운가? 진리 앞에 두려운가? 사람이 진리 앞에 그렇게 두려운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의 눈이 그렇게 두려워서 내 신앙이 쭈삣쭈삣하는가? 사람의 시선이 그렇게 두려워서 교회 가던 발걸음을 그렇게 멈추는가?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이런 자들 참 많아요. 내 비밀을 알고 내 잘못을 알고 그리고 나의 약점을 알면 그렇게 교회 오는 것이 쭈삣쭈삣스러운가? 그렇게 발걸음이 무거운가? 오늘 빌라도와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알고 있는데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게 두려운가? 진리 앞에 인간의 비진리가 그렇게 강력한가? 오늘 이 시대에 가만히 세상을 들여다보십시오. 과연 오늘 이 세대가 주님을 두려워서 이 세상에 흘러가고 있는가? 역사의 수레바퀴가 사람이 두려워서 흘러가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에 우리는 오늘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빌라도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판단의 미스는 구구절절이 이러한 일들을 빌라도의 이름이 예수를 아주 핍박한 존재로, 십자가에 매단 존재로 그의 이름이 아주 오늘도 부각되어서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 고백되어지지 않습니까? 또 빌라도의 또 판단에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과 바라바와 같은 죄인으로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기 아내로부터 쪽지받을 때 이 사람은 옳은 사람이다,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죄인이 아닌 것을 시기로 잡혀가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바라바를 동일시 죄인의 석상에 올려놓고 선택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불의한 선택을 제공하는 것, 이것 또한 잘못된 모습입니다. 여러분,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 선택의 1번, 2번, 3번, 4번을 내놓아야지. 불의한 선택을 해놓고 이거 선택해도 저거 선택해도 선택에 잘못된 것들을 제시하고 선택하라는 것, 이게 바로 빌라도의 판단의 오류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떻게 죄인입니까? 알고 계셨잖아요. 이번에도 수능 시험을 치렀습니다. 이제 멀지 않아 문제 잘못냈다고 거기에 항의하는 그런 일들 해마다 한두 건씩 꼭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 잘못했던 것들은 전체 점수를 주든지 그 문제를 무효로 하든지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서 그 부분을 맞다고 했던 이들이 또 틀리다고 했던 이들이 불이익 당했던 애들이 나중에 바뀌는 경우 있습니다. 어제 제가 수능을 치른 학부모를 둔 그 아버지하고 통화를 잠시 한 적이 있었습니다.
통화를 해보니까 한 문제 때문에 정말 좋은 대학에 가고 싶었는데 갈 수 없게 되어서 재수를 해야 되나 하고 지금 생각을, 한 문제 차이, 한 문제. 그게 등급을 좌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 보면 예수와 바라바 문제 잘못 내버리면 이런 엄청난 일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문제 잘못이지요. 똑같은 두 죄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 의인과 죄인 중에 선택하라. 이것과 두 죄인 중에서 선택하여 한 사람을 놓아주라. 이건 말도 안 되는 선택의 유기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저는 이것을 표현하기를 직무유기다. 직무유기다. 이러한 재판관의 직무유기가 오늘 확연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이 동정심을 이야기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고발하고 싶습니다. 이 빌라도가 무슨 잘못이 있냐고 그저 법대로 따랐는데 그들에게 고발을 합니다. 아니, 고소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른 선택입니까? 바른 질문입니까? 바른 문제입니까? 아니잖아요. 완전히 다르잖아요. 비진리와 진리를 어떻게 동일선상에 놓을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직무유기를 통하여서 그는 또 하나의 엄청난 그러한 범죄를 하는 것입니다. 또 빌라도는 아주 나약한 재판관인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가 누굽니까? 로마의 황제의 법을 따라서 총독입니다. 이 유대인 지방에는 모든 군대의 힘으로 민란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민란이 그렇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빌라도의 선택이 두려웠던 거죠. 오늘 여기에 군대를 동원하여서 민란이 일어나더라도 당장에 제압할 수 있는 힘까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실수한 것이 뭔가? 바로 이 통치 철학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의가 불의를 용인하는 통치 철학이 그에게 있었다는 거죠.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모스의 생각이 납니다. 아모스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모스 5장 24절에 오직 공법을 물같이 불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라. 그렇게 공법을 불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그 공법에 대한 분명한 통치 철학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진리와 진리 사이의 갈림길에서는 굉장한 통치 철학이 필요한 거죠. 여기에는 굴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다른 것에서는 타협을 하고 다른 것에서는 함께 할 수 있지만 진리와 비진리는 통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 앞에 굴복을 해야지 지금 비진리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까? 이게 그의 통치 철학이었습니다. 바로 이 통치 철학은 다른 곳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눈앞에 이익의 양심으로 인하여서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통치 철학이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가만히 정치 세계도 들여다보고 오늘 이 시대의 흐름을 가만히 돌아보면 통치 철학이 무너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눈앞에 있는 이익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양심을 버리게 한 것이거든요. 이 양심의 버림이 그의 통치 철학을 아주 눈 흐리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결론이 뭡니까? 바로 구부러진 판단을 하게 되더라. 이 흐름 전체를 쫙 보면 빌라도의 마지막 판단이 똑바로 가야 되는데 확 구부러져 버리잖아요. 분명히 옳은 일이라 했는데 확 구부러져 버리잖아요. 이것이 바로 빌라도의 범죄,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빌라도를 바라보면서 행여나 우리의 모습이 빌라도의 모습이 아닌가 늘 들여다보여야 합니다. 눈앞에 있는 이익을 봐여 내 양심을 구부릴 때에 빌라도와 다를 바가 무엇이 있으며, 또 불의한 압력에 있어서 내 직무를 유기할 때에 빌라도의 모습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으며, 또 시기와 그리고 질투와 이런 모든 옳은 그런 모든 일들 가운데에 알면서도 무너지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그것도 빌라도의 모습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는가? 예수와 바라바, 어떻게 죄인과 죄인을 동일선상에 놓을 수 있는가? 그것은 얼마나 판단을 오류하는 빌라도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았는가? 세상과 교회를 어떻게 동일시할 수 있는가? 판단의 미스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것이 교회 내부에 일어났던 일들이 세상의 재판 가운데 회부될 때에 제일 슬픔을 느낍니다. 어떻게 하늘 백성이 세상 재판에 굴복하여 거기에 교회가 그 앞에서 재판을 받고 있다. 오늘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닌가. 예수와 바라바가 어떻게 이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가? 오늘 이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의 잘못이 행여나 올바르지 않는 판단으로 서지 아니하도록, 또 그 판단이 비판이 되지 아니하도록, 빌라도의 모습이 되지 아니하도록 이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빌라도가